똑부러지게 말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저에게 신뢰감을 느끼죠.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 저 역시 말투의 중요성을 많이 느끼는 요즘인데 참 공감됩니다. 감사합니다. 사수들이나 선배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똑같은 거 매번 물어보는 거. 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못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말투 5가지. 전문가 칼럼. 전문가 소개. 저는 10년 이상 다양한 기업에서 직장인들을 코칭하며 의사소통 능력 향상을 돕고 있는 커뮤니케이션 전문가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말투가 개인의 업무 능력과 태도를 드러내는 중요한 지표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본 칼럼을 통해 독자들이 자신의 의사소통 방식을 점검하고 개선하여 더욱 성공적인 직장 생활을 만들어 나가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서론. 직장 생활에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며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그 과정에서 개개인의 업무 능력은 물론 팀워크와 협력, 그리고 긍정적인 분위기 조성 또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능숙한 업무 처리 능력은 기본이며 원활한 의사소통과 협업 능력, 책임감 있는 태도는 성공적인 직장 생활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뛰어난 실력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효과적인 의사소통 방식이나 부정적인 태도로 인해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고 팀 전체의 사기를 저하시키는 경우를 종종 목격하게 됩니다. 특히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말투는 상대방에게 우리의 생각과 태도를 전달하는 강력한 도구이며 때로는 우리의 업무 능력과 잠재력에 대한 평가를 좌우하기도 합니다. 본 칼럼에서는 수많은 직장인들을 코칭하며 관찰한 결과를 바탕으로 일 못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말투 5가지를 심층 분석하고 각 말투가 업무 성과와 팀 분위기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설명하겠습니다. 단순히 말이라고 치부하기 쉬운 이러한 말투들이 어떻게 개인의 발전을 저해하고 조직 전체의 효율성을 떨어뜨리는지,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일 못하는 사람이라는 꼬리표를 붙게 만드는지 살펴볼 것입니다. 또한 각 말투에 대한 개선 방향을 제시하여 독자들이 자신의 의사소통 방식을 점검하고 발전시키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신의 말투를 되돌아보고 개선하려는 노력은 단순히 업무 능력 향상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직장 문화 조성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즐겁고 생산적인 직장 생활을 만들어 나가는데 본 칼럼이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본론 1. 책임 회피형 말투. 책임 회피형 말투는 자신의 실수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외부 요인이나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말투는 문제 해결을 지연시키고 팀워크를 저해하며 개인의 성장 가능성을 차단하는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때문입니다. 자신의 실수를 외부 요인 탓으로 돌리는 전형적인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가 지연된 것은 팀원들이 제대로 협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와 같이 말하며 자신의 책임을 회피합니다. 라고 들었습니다. 정보의 출처를 명확히 밝히지 않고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하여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려는 태도입니다. A씨가 그렇게 말했다고 들었습니다. 와 같이 말하며 자신의 발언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정보의 신뢰성을 떨어뜨립니다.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치 자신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것처럼 말하며 자신의 행동에 대한 정당성을 주장합니다. 상사가 지시해서 어쩔 수 없이 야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와 같이 말하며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고 수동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사례 1. 신입사원 A씨. A씨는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입사원입니다. 어느 날 A씨는 중요한 고객에게 발송해야 할 이메일의 오타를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A씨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선배가 검토를 제대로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오타가 발생했습니다. 라고 말하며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이로 인해 고객에게 좋지 않은 인상을 남겼을 뿐만 아니라 선배와의 관계도 악화되었습니다. 개선 방향. 자신의 실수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다음부터는 더욱 꼼꼼하게 확인하겠습니다. 와 같이 말하며 책임감 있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2. 불평 불만형 말투. 불평 불만형 말투는 긍정적인 면보다는 부정적인 면에 초점을 맞추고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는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말투는 주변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고 팀 분위기를 저하시키며 문제 해결보다는 불만 표출에만 집중하게 만들어 업무 효율성을 떨어뜨립니다. 힘들어요. 자신의 어려움을 과장하여 불평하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업무량이 너무 많아서 힘들어요 와 같이 말하며 자신의 능력 부족을 드러내고 주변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합니다. 불공평해요. 자신의 상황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불만을 표출하는 표현입니다. 왜 저만 이렇게 힘든 일을 해야 하는지 불공평해요 와 같이 말하며 팀워크를 저해하고 자신의 불만을 해소하는 데만 집중합니다. 짜증나요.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쏟아내는 표현입니다.
이 일은 너무 짜증나요 와 같이 말하며 문제 해결에 대한 의지를 보이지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줍니다. 사례 2. 대리 B씨. B씨는 팀 내에서 불평 불만이 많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어느 날 B씨는 새로운 프로젝트에 배정되었습니다. 하지만 B씨는 이 프로젝트는 너무 어려워서 힘들 것 같아요. 왜 저만 이렇게 힘든 일을 해야 하는지 불공평해요. 라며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B씨의 불평 불만은 팀 분위기를 저하시켰고 다른 팀원들의 사기도 떨어뜨렸습니다. 개선 방향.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문제 해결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어렵지만 제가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와 같이 말하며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3. 무책임형 말투. 무책임형 말투는 자신의 업무에 대한 책임감을 보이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거나 회피하려는 태도를 드러냅니다. 이러한 말투는 팀 전체의 업무 효율성을 저해하고 신뢰관계를 무너뜨리며 개인의 평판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모르겠어요. 자신의 업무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하거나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을 하지 않고 회피하려는 태도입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와 같이 말하며 자신의 무능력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려 합니다. 잊어버렸어요. 자신의 업무에 대한 중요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맡은 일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무책임한 태도입니다. 회의 시간을 잊어버렸어요. 와 같이 말하며 자신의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팀 전체의 업무 진행에 차질을 빚습니다. 나중에 할게요. 자신의 업무를 미루고 회피하려는 태도입니다. 이 보고서는 나중에 할게요. 와 같이 말하며 자신의 책임감 부족을 드러내고 업무 효율성을 떨어뜨립니다. 사례 3. 과장 CC. CC는 팀 내에서 무책임한 태도로 유명합니다. 어느 날 CC는 중요한 고객사와의 미팅 자료 준비를 맡았습니다. 하지만 CC는 미팅 자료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고 미팅 당일 자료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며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CC의 무책임한 태도는 고객사에게 좋지 않은 인상을 남겼고 팀 전체의 평판을 손상시켰습니다. 개선 방향. 자신의 업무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좀 더 알아보고 해결하겠습니다. 와 같이 말하며 주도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4. 비협조적인 말투. 비협조적인 말투는 팀워크를 저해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을 어렵게 만드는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말투는 팀 전체의 목표 달성을 방해하고 개인의 성장 가능성을 제한하며 조직 내에서 고립될 가능성을 높입니다. 싫어요. 자신의 의견이나 감정을 고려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제안이나 요청을 거부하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팀 회식에 참여하기 싫어요와 같이 말하며 팀워크를 저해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악화시킵니다. 알아서 하세요. 자신의 업무에 대한 책임감을 보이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모든 것을 맡기려는 태도입니다. 이 부분은 알아서 하세요와 같이 말하며 협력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줍니다. 상관없어요. 팀 전체의 목표 달성보다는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에만 관심을 갖는 이기적인 태도입니다. 프로젝트 결과는 저랑 상관없어요 와 같이 말하며 팀워크를 저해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욕을 떨어뜨립니다. 사례 4팀장 DC. DC는 팀 내에서 비협조적인 태도로 유명합니다. 어느 날 팀 회의에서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DC는 다른 팀원들의 아이디어에 대해 그건 별로 좋은 아이디어 같지 않네요 라며 부정적인 의견만을 제시했습니다. DC의 비협조적인 태도는 팀 분위기를 저하시켰고 다른 팀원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 발산을 막았습니다. 개선 방향. 열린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협력적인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좋은 아이디어네요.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와 같이 말하며 팀워크를 증진시키고 함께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자기 과시형 말투. 자기 과시형 말투는 자신의 업적이나 능력을 과장하여 자랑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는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말투는 다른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고 팀 내에서의 신뢰관계를 무너뜨리며 개인의 평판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다 했어요. 팀 전체의 노력을 무시하고 자신의 공로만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이번 프로젝트는 제가 다 했어요 와 같이 말하며 팀워크를 저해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욕을 떨어뜨립니다. 저는 잘 알아요. 자신의 지식이나 경험을 과장하여 자랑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표현입니다. 이 분야는 제가 잘 알아요와 같이 말하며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지 않고 자신의 주장만을 내세웁니다. 저보다 못해요. 다른 사람들의 능력을 깎아내리고 자신을 높이려는 표현입니다. 그 사람은 저보다 일을 못해요와 같이 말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고 팀 내에서의 갈등을 유발합니다. 사례 5. 부장 이씨. 이씨는 팀 내에서 자기 과시가 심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어느 날 팀 회의에서 이씨는 자신의 과거 업적을 자랑하며 저는 이 분야에서 10년 이상 경력을 쌓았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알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씨의 자기 과시는 다른 팀원들의 의욕을 떨어뜨렸고 팀 분위기를 냉랭하게 만들었습니다. 개선 방향. 겸손한 태도를 갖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해야 합니다. 이 분야는 제가 경험이 많지만 다른 분들의 의견도 듣고 싶습니다. 와 같이 말하며 협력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
지금까지 우리는 일 못하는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5가지 말투, 즉 책임 회피형, 불평 불만형, 무책임형, 비협조적, 그리고 자기 과시형 말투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말투들은 단순히 개인의 의사소통 방식을 넘어 업무 능력과 태도, 그리고 팀 전체의 분위기와 성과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물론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고 어려움을 느낄 수 있으며 때로는 자신의 성과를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부정적인 말투는 문제 해결을 어렵게 만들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악화시키며 궁극적으로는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긍정적이고 책임감 있는 말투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문제 해결을 위한 의지를 북돋우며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을 이끌어내는 힘을 갖습니다. 자신의 말투를 되돌아보고 개선하려는 노력은 단순히 업무 능력 향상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직장 문화 조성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격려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건강한 조직 문화를 만드는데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본 칼럼을 통해 독자 여러분들이 자신의 의사소통 방식을 점검하고 개선하여 더욱 발전적인 직장 생활을 만들어 나가는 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라는 속담처럼 우리의 말은 엄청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긍정적이고 책임감 있는 말투를 통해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는 밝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잊지 마세요. 실수를 인정하고 책임지는 용기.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인드. 자신의 업무에 대한 책임감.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적인 태도. 겸손하고 존중하는 마음. 이러한 가치들을 마음속에 새기고 말 한마디 한마디에 정성을 담아 소통한다면 우리 모두는 더욱 성숙하고 능력 있는 직장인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